오늘 조선궁중비사는 소현세자, 강빈과 운명을 함께한 궁녀 계환 이야기입니다. 궁녀 계환은 1604년에 태어났는데 그녀가 태어날 무렵 조선은 임진왜란으로 민중들의 삶은 풀과 나무껍질에 연명하고 있을 정도로 참혹했습니다. 계환의 나이 9살 때 아버지가 전염병으로 숨을 거두자 홀로 된 어머니와 아직도 어린 오빠 둘을 위해 그녀는 대궐 궁녀로 들어갈 것을 결심하게 됩니다. 궁녀가 되면 매년 쌀 10가마가 집으로 보내지니 더 이상 가족들이 굶주림으로 고통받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한 계환은 어린 나이에 입궐을 했는데 그때가 광해군 5년인 1613년이었습니다. 그녀가 대궐에 입궁했을 때 광해군과 인목대비의 대립이 심각했는데 계환은 왕의 궁궐인 창덕궁에 있었습니다. 인목대비가 거처하던 지금의 덕수궁인 경운궁의 궁녀들과 서로 저주를 퍼부으며 갖가지 민간에서 전해지는 이상한 주술 행동으로 대립을 하고 있었지만 계환은 어려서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1614년 영창대군이 죽었고 1616년 인목대비도 폐비가 되는데 아들이 어머니를 버린 이런 폐륜이 벌어진 이면에는 두 세력 간의 정치적 긴장관계가 얼마나 첨예하게 대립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계환은 대궐의 세력 다툼에서 머리가 똑똑하고 눈치 빠르게 일처리를 깔끔하게 잘해 상궁들에게는 자기 편으로 삼고 싶은 궁녀였습니다. 그리고 1623년 계환의 나이 20살에 광해군을 몰아내고 능양군을 인조로 세운 사건인 인조반정이 일어났습니다. 인조반정은 광해군 편에 섰던 계환에게는 몰락을 의미했고 죽음도 각오해야 했지만 계환을 아낀 인목대비 측 상궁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지고 귀양을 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세월이 흘러 반정에 성공한 집권 세력들이 민심을 수습하기 위해 사면령을 내리자 계환은 귀양지에서 어머니가 혼자 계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고향에 있던 계환을 인조의 첫째 왕비였던 일열왕후 한씨의 상궁이 대궐로 불러들여 계환은 다시 대궐에 들어오고 일열왕후가 1635년 죽자 세자빈 강씨의 궁녀가 됐습니다. 세자궁에서 일을 하면서 똑똑한 궁녀로 소현세자빈 강씨에게도 신임을 얻지만 그녀의 삶은 세자빈처럼 순탄하지 못했습니다. 세자빈의 수발을 들던 그녀는 1636년 병자호란을 겪게 되었는데 조선은 청나라의 치욕적인 패배를 당했고 계환은 소현세자와 세자빈을 모시고 볼모가 되어 청나라로 떠나야 했습니다. 계환은 소현세자와 세자빈이 머물던 심양관에서 함께 있으면서 8년 동안 세자빈을 보필하였습니다. 그동안 세자빈은 청나라를 상대로 무역을 하였고 땅을 일부 얻어 농사를 지어 큰 수익을 남겼는데 이런 세자빈의 활약에는 계환의 숨은 노력이 컸다고 합니다. 그 사이 계환의 어머니는 아들 2명을 병자호란 때 잃고 홀로 살다가 딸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죽고 1644년 계환의 나이도 41살이 되었습니다.
그해 2월 14일 그토록 소망이었던 조국의 땅을 밟았는데 배에서 내린 소현세자와 세자빈을 마중 나온 아버지 인조의 표정은 밝지가 않았습니다. 소현세자가 세자궁에 머물면서 아버지와 아들은 자주 의견 충돌이 일어났고 아버지가 던진 벼루에 소현세자 이마가 찢어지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주로 서양에 대해 바라보는 관점 차이였는데 소현세자는 서양의 문물들을 많이 배워 부국강병을 이루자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인조는 청나라에서 들여온 모든 서적들을 불태우고 서양의 학문은 아예 상대를 하지 말아야 한다고 아들에게 강요를 했습니다. 그런 부자 사이 불편한 관계에서 귀국한 뒤 1년 조금 지난 1645년 4월 23일에 소현세자는 독극물에 의해 숨진 사람처럼 얼굴이 시커멓게 되어 죽었지만 누구도 독살설을 이야기하지 못했습니다. 소현세자의 죽음은 세자빈과 그 주위 사람들에게 불행의 시작이었는데 드디어 계환에게 위기가 닥치게 됩니다. 1646년 정월, 왕의 수라에 누군가 독을 넣은 일이 발생했는데 대궐에서는 모두 강빈의 사람들 소행이라고 의심을 했습니다. 이미 아들을 죽이고 며느리가 마음에 들지 않은 인조는 요즘 부쩍 몸이 아픈 것이 며느리가 저주를 퍼붓고 있어서 그런 것이라며 강빈 처소 궁녀들을 잡아 독을 넣은 일을 추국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환은 잡혀가서 고문을 받기 시작했는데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자백하라니 말할 것이 없었습니다. 인조는 며느리 이름을 궁녀들 입에서 듣고 싶었지만 계환은 죽으면서도 끝내 주인의 이름을 발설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왕비실록 민회빈 강씨편에서도 보았지만 처음부터 강씨를 노린 표적 조사였는데 의금부가 한 달 동안 조사했지만 증거는 나오지 않았고 강빈의 궁녀를 포함한 용의자들도 끝까지 자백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10명 중 7명이 고문사를 했을 정도인데 궁녀 계환도 43세의 나이에 내수사 감옥에서 왕을 저주한 죄로 국문을 받다가 죄를 자복하지 않고 심한 고문으로 인해 죽었습니다. 신생이라는 궁녀가 유일하게 변절을 해서 1년 후 세자빈의 처소에서 저주의 물증을 찾아내는 촌극이 벌어지기도 했지만 강빈의 궁녀들의 충성심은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소현세자를 아주 비중 있는 인물로 보는데 소현세자가 죽지 않고 인조에 이어 임금에 등극했다면 조선은 다른 나라가 되었을 것이란 이야기입니다. 인조 이후 조선 사회는 오히려 더욱 더 폐쇄적인 사회가 됐는데 상복 문제 하나로 당론이 갈리고 논리적인 대립들은 감정싸움으로 변했고 독살로 의심받는 왕들까지 잇따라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소현세자를 대표하는 부국강병을 추구하는 현실 중시 세력들이 승리하지 못하고 명분론과 성리학적 이상론에 사로잡힌 세력들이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계환은 주인에게 충성했던 궁녀들의 보편적인 삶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데 이처럼 궁녀들은 주인의 삶에 따라 공신이 되기도 하고 역적이 되기도 합니다.
인조실록 46권, 인조 23년 9월 10일 무오 여섯 번째 기사, 1645년 청순치 2년, 소현세자빈의 궁녀인 계향 계환이 내옥에서 죽다. 궁녀 계향 계환이 내옥에서 죽었다. 이들은 다 소현세자빈의 궁녀였는데 저주의 일로 국무를 하였으나 모두 자복하지 않고 죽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TVN 드라마 왕이 된 남자 1회에 잠깐 등장하는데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것은 아닙니다. 계환은 광해군의 내시인 하선이 산복의 출처에 대해 묻자 산에서 어떻게 잡을 수도 없는 전복을 세금으로 바치겠냐며 아비가 자신을 판 것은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하선은 계환을 생각해서 음식을 다 먹으라고 말하지만 그 음식에 독이 들어있었고 계환은 숨을 거둬 광해군은 큰 상심에 빠진다는 내용으로 거의 이름만 동명이인입니다. 오늘 조선궁중비사는 소현세자, 강빈과 운명을 함께한 궁녀 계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